안녕하세요. Bullish Benny 희망가득 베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시간 1월 10일 화요일 아침 9시에 하는 Flare airdrop을 Ledger Nano 지갑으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Ledger Nano S나 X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메타마스크 버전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10.23.2 버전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edger Live 프로그램과 Ledger Nano S 또는 X 장치에 대한 펌웨어 최신 버전을 확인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ledger 이더리움 앱의 최신 버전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크롬 최신 버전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사파리나 파이어폭스, 엣지, 오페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Ledger Live에는 아직 Flare 앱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메타마스크와 연동해서 airdrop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과정은 메타마스크를 이용해서 Flare를 설정하고 Ledger Live와 연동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메타마스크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메타마스크에서 우측 상단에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설정 부분을 누르시면 여기 정보를 누르시면 메타마스크 버전이 10.23.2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ger Live 버전은 우측 상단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시고 소개를 클릭하시면 Ledger Live 버전이 2.57.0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신 버전이 아니면 Ledger Live 상단에 업데이트를 하라고 알림이 있을 거예요. 업데이트를 클릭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Nano S나 X 장치의 펌웨어는 장치를 USB 케이블과 연결하시고 Ledger Live에서 여기 내 ledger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여기 상단에 Ledger Nano S 같은 경우에는 2.1.0 버전으로 최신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ger Live에서 이더리움 앱을 설치하셔야 하는데 이더리움 앱이 없으신 분들은 우측에 설치 버튼을 누르셔서 설치하시면 되시고, 이더리움 앱이 기존에 있으신 분은 이더리움 앱 밑에 버전이 1.10.1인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글 크롬 버전은 구글 브라우저를 여시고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클릭하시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을 누르시면 크롬 정보, 이 아래에 크롬 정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크롬의 최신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메타마스크를 키셔서 메타마스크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mainnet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네트워크 추가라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추가를 클릭하시면 여기 아래에 네트워크 수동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 네트워크 이름과 RPC URL, 체인 ID 등을 이제 설정하실 수 있는데, 보시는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메타마스크 여기 설정 방법 중에 flare 정보가 있습니다. Flare 필드 부분에 flare 그 network name, RPC URL, ID, 심볼, URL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복사하시고 붙여 넣으시고 복사하시고 붙여 넣으시고 다 붙여 넣으셨으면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메타마스크에서 flare 네트워크 등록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Ledger Live랑 메타마스크를 연동하셔야 하는데 본인의 ledger 장치를 USB와 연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메타마스크 창에서 오른쪽 우측 상단에 동그라미를 클릭하시고 하드웨어 지갑 연결을 클릭하시면 ledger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장치를 클릭하셔서 연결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본인의 Ledger Nano 장치에서 이더리움 앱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이더리움 앱에 위치하시고 동시에 두 버튼을 누르시면 들어가집니다. 여기서 Ledger Live라고 나오는데 본인의 이더리움 주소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Ledger Live를 클릭하셔서 레거시를 클릭하시면 본인의 이더리움 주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이더리움 주소를 클릭하시고 잠금 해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본인의 Ledger Nano 장치와 메타마스크가 연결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기다리셨다가 1월 10일 오전 9시에 flare가 들어오면 flare를 매도하실 분들은 지원하는 거래소로 옮기시고, 또 위임하실 분들은 메타마스크 또는 dcent wallet이나 다른 지갑으로 옮기셔서 포탈을 통해서 위임 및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